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는 증가함수, y는 4분의 1 x제곱의 그래프는 감소함수로 그리면서 두 그래프는 모두 점근선이 x축이고요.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조금 더 급하게 해서 두 그래프를 모두 그려줍니다. Y는 k가 만나는 모든 점의 x좌표를 원소로 갖는 집합 x의 원소가 a, a제곱이라고 했는데 케이스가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자, 일단 지수함수니까 0,1을 지나갈 거고, 자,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y는 k가 1보다 큰 경우예요. 자, 그럴 때 a와 a제곱은 실수의 제곱은 항상 양수니까 a제곱이 a보다 당연히 크겠죠. 그래서 각각 a와 a제곱의 자리를 정하고, 자, 여기 점의 좌표는 a, k인데 y는 4분의 1 x제곱을 지날 거고, 그리고 a제곱, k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지나가게 될 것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대입을 해보면 4분의 1의 a제곱은 k다. 자, 마찬가지로 a제곱, k도 넣어보면 2의 a제곱의 제곱은 k다. 자, 여기에서 2의 마이너스 2a제곱이 k이고 kk 동일하니까 좌변끼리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 같다라고 놓으면 a제곱은 마이너스 2a랑 같고 a제곱 더하기 2a는 0, a를 묶어내면 a 플러스 2는 0이 되니까 a는 0 또는 a는 마이너스 2가 될 것인데 a는 0이 되지 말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나오겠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k 값이, y는 k 값이 0과 1 사이에 있는 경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가 a제곱보다는 작죠? a제곱은 실수의 제곱인 거니까. 자, 좌표들을 일단 아까 전처럼 넣어보면 a, k는 이번에는 y는 2x제곱 위를 지나가는 거고 a제곱, k는 y는 4분의 1의 x제곱 위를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각각 대입을 해보면 2의 a제곱은 k, 그리고 4분의 1의 a제곱의 제곱은 k가 된다. 자, 첫 번째 경우랑 마찬가지로 밑을 2로 동일하게 한 다음에 지수끼리 비교를 해주면 되는 거고, 2의 마이너스 2a의 제곱은 k. 자, 여기에서 지수끼리 비교하면 a는 마이너스 2a 제곱이 되고 2a 제곱 플러스 a는 0. 자, a로 묶어낼게요. 묶어내면 2a 더하기 1은 0이고요. a는 0 또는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a는 0은 아웃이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우리는 a 경우를 살펴보았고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실수 k 값의 곱인 건데 그럼 k 값은 대입을 해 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실수 k 값을 구하기 위해서 대입을 하면 첫 번째 경우에 k 값은 2의 4제곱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의 k값은 여기 대입하는 게 편하겠어요. K값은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되고 k값의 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은 밑이 같아서 지수끼리 계산을 해보면 4 빼기 2분의 1을 사용을 하면 2의 3 더하기 2분의 1승이니까 2의 3승 곱하기 루트 2 해가지고 8루트 2가 정답이 됩니다. Y는 2x제곱, y는 3x제곱의 그래프가 각각 그려져 있고 x축과 평행한 y는 3과 y는 4도 있어요. 그래서 점들이 A, B, C, D 또 E, F가 주어져 있고 삼각형 ABE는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고 삼각형 CDF는 초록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파란색으로 표시된 삼각형은 초록색으로 표시된 삼각형의 각각 넓이를 비교했을 때 몇 배이냐, K배이다 라는 문제거든요. 문제의 그래프가 조금 작은 관계로 제가 그래프를 다시 그렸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찾기 위해서 일단 제가 첫 번째로 파란색의 삼각형의 넓이를 찾을 건데 점 E는 지수함수들을 지나가니까 0,1이겠죠. 그 다음에 점 F는 Y는 3 위를 지나가니까 여기는 3이 될 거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파란색 삼각형인 ABE를 찾을 거예요. ABE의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ABE는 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해주고요. 밑변을 우리가 AB로 잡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지금 요만큼이 높이겠죠. 요만큼. 그래서 3에서 1을 뺀 높이는 바로 2라고 나옵니다. 자, 그럼 AB의 길이를 찾기 위해서 A와 B의 X좌표끼리의 뺄셈을 해주면 되는데 지금 A와 B는 Y는 3 위에 올라가 있어요. 그런데 점 B는 Y는 3의 X제곱을 지나가는 거니까 여기가 바로 1이라고 나오겠죠. X좌표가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점 A의 X좌표를 찾을 건데 그러면 점 A의 X좌표를 제가 일단 small a라고 놓을게요. 그러고 점 A는 그러면 지금 a, 3이라고 놓을 수 있는 거고 y는 2의 x제곱 위를 지나가는 거니까 3은 2의 a제곱, 즉 a는 로그 2의 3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좌표는 로그 2의 3이 되었습니다. 자, 삼각형 ABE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자, AB는 점 A의 x좌표인 로그 2의 3에서 점 B의 x좌표인 1을 빼주면 되고 곱하기 2. 자, 2가 약분이 되고요.
밑이 2로 로그를 맞추면 로그 2의 2분의 3이라고 하는 결과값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삼각형 CDF의 넓이를 찾을 건데요. 삼각형 CDF에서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밑변은 CD로 잡으면 되고요. 높이는 지금 요만큼이 높이가 되는 거거든요. Y는 4에서 요만큼 높이 해주면 4 빼기 3이니까 높이는 1이 되고, 점 C의 X좌표는 좀 찾기가 쉬워요. 그 이유는 자, 여기에 점 C는 Y좌표가 지금 4잖아요. 그래서 Y좌표에 4를 대입을 하면 X값이 2가 지나가겠죠. 여기에는 간단히 2라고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점 D의 X좌표를 찾아볼게요. 점 D의 X좌표인 경우에는 D, Y좌표가 4를 지나가는데 얘가 3의 X제곱 위에 있는 거니까 점 D를 D, 4라고 두고 Y는 3의 X제곱을 지나간다면 3의 D제곱은 4니까 D는 로그 3의 4가 돼서 여기 값은 로그 3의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CD의 길이는 점 C의 X좌표인 2에서 D의 X좌표인 로그 3의 4를 빼주면 되고요. 곱하기 1. 자, 그러면 얘들은 계산의 결과값이 밑을 3으로 맞춰주면 2는 로그 3의 9가 되니까 로그 3의 4분의 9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파란색은 초록색이 몇 배이냐? K배다. 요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K를 어떻게 놓으냐 하면 K는 파란색에서 초록색을 나누어 주면 되는데요. 자, 이 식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 초록색을 역수를 취해 볼게요. 그러면 2분의 1은 역수 취하면, 그러니까 번분수를 쓰면 2가 되고 로그 3의 4분의 9 같은 경우에는 밑이랑 진수랑 자리를 바꾸면 역수가 되는 거니까 로그 2분의 3의 제곱의 3이라고 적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분자에 있던 파란색 같은 경우에도 밑이 2분의 3인 로그로 바꿔줄 거라서 역수를 취할 거예요. 역수를 취하면 로그 2분의 3의 2분의 1이라고 적었을 때, 자, 여기에 있는 2가 앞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러고 약분이 되고, 그리고 두 로그를 곱할 건데 일단 밑이 2분의 3으로 같아졌기 때문에 밑을 생략하고 분모에 있던 진수가 밑으로, 그리고 분자에 있던 진수가 진수로 가면 계산이 끝나기 때문에 정답은 2번.
Y는 2의 x 더하기 1 제곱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x-p를 넣어서 식을 다시 적을게요. Y는 2의 x-p 더하기 1이 됐고 평행이동한 그래프랑 자, 요 그래프 뒤에 있는 거 y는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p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하여 서로 대칭이동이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번 더 y축에 대해서 대칭할래요. Y축 대칭을 시키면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되니까 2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 더하기 1이 됐는데 요게 문제에서 주어진 y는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p랑 서로 같다 이 말인 거거든요. 그래서 밑은 이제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다라고 비교를 하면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 더하기 1은 마이너스 x 더하기 p고 마이너스 x는 이제 똑같으니까 없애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p는 마이너스 1이니까 p는 2분의 1, 정답 4번. Fx는 2의 x제곱 더하기 a인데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겠죠. 그리고 gx는 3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b인데 지수에 음수 부호가 있으니까 3의 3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b라고 놓으면 얘는 지금 밑이 0과 1 사이라서 감소함수인 거예요. 그럴 때 지금 정의역은 마이너스 1과 2 사이라고 주어져 있고 얘들의 최대값의 합이 10이라고 했는데 그럼 각각의 최대값은 fx 같은 경우에는 증가함수니까 x값이 2일 때, 그러니까 즉 f의 2가 최대값이겠죠. 그 다음에 gx 같은 경우에는 감소함수니까 x의 값이 최소값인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인 g의 마이너스 1이 최대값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값의 합이 12라고 했으니까 f의 2 더하기 g의 마이너스 1이 10이라는 거고 각각 함수에 맞게 함수값을 구해보면 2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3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b는 10이라고 놓을 수가 있고요. 4 더하기 a 더하기 3 더하기 b는 10이니까 4 더하기 3은 7이고 여기에서 a 더하기 b는 3이 정답이 됩니다. Y는 x 위의 점 a는 알파, 알파고 그러면 점 P의 x좌표도 알파겠죠. 그리고 y좌표는 로그 4의 알파가 되고요. 점 Q는 살펴보니까 점 Q는 y좌표가 알파가 되고요. 그러면 x좌표는 2의 x제곱 위를 올라가는 y좌표가 알파가 되는 거니까 x는 로그 2의 알파가 됩니다. AQ-AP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여라. 자, 그럼 AQ의 길이부터 먼저 찾아야 되는데 AQ의 길이는 A의 x좌표에서 점 Q의 x좌표를 빼주면 되고 선분 AP의 길이는 점 A의 y좌표에서 점 P의 y좌표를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절대값 AQ 마이너스 AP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 AQ-AP를 작성해 보면 알파 마이너스 로그 2의 알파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로그 4의 알파가 되고요. 소거될 것들 알파는 소거가 되네요. 밑이 2인 로그로 다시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로그 2의 알파 플러스 2분의 1 로그 2의 알파가 되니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알파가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절대값 AQ-AP는 2분의 1 로그 2의 알파로 나타낼 수 있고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최소의 정수 알파를 찾아야 되고요. 그러면 로그 2의 알파가 2k 값, 그러니까 즉 2의 배수가 돼야지 2분의 1이랑 곱해서 자연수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는 2의 2k 제곱꼴이 되어야 되고 여기에서 알파 값은 최소의 정수를 잡는 거기 때문에 k 값을 1로 하여 알파는 2의 제곱인 4로 잡아주면 됩니다. 즉 Q와 A와 P의 모든 좌표를 다 찾아보면 삼각형의 넓이를 찾기 위해서 점 A는 알파, 알파는 4, 4, 점 P는 알파, 로그 4의 알파니까 1, 점 Q는 로그 2의 알파 2, 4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삼각형 AQP의 넓이를 찾아야 되니 삼각형의 넓이를 찾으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길이가 2가 되고 높이는 길이가 3이 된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각형 AQP의 넓이는 3이 됩니다. 그림과 같이 fx는 로그 ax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한다. a는 x좌표가 1이 되겠고요. 함수 gx는 a의 x제곱인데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 b도 y절편이 1이 되겠어요. Y는 fx랑 y는 gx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c라고 하고요. 색칠되어 있는 사각형이 OACB인데 넓이가 3분의 2가 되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는 밑이 a로 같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성을 띠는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y는 x를 그리고 y는 x 위에 점 c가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색칠되어 있는 사각형이 넓이가 3분의 2라고 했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성을 띠고 있으니까 자, 여기 밑에 있는 이 삼각형 OAC의 넓이는 사각형의 넓이에서 절반을 나누어 3분의 1이 넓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갈 거고요. 그러면 삼각형 OAC의 넓이는 방금 찾았듯이 3분의 1이 되는데 삼각형의 넓이 찾아볼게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OA라고 잡는다면 밑변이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높이는 H라고 뒀을 때 이 H는 뭐가 되냐면 점 C의 Y좌표가 돼요. 자, 이렇게 했더니 이 삼각형의 넓이가 3분의 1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러면 H는 3분의 2가 되고요. H가 3분의 2가 되니까 점 C의 좌표는 3분의 2, 3분의 2가 되겠죠. 왜냐하면 점 C의 Y좌표가 방금 H는 3분의 2라고 찾았고 점 C는 Y는 X 위를 지나가기 때문에 점 C는 X좌표와 Y좌표가 똑같은 3분의 2, 3분의 2라고 잡아주면 되고요. 얘는 지수함수를 지나가게 되어 있으니 gx는 a의 x제곱인 함수에다가 넣을 거예요. 그러면 a의 3분의 2 제곱은 3분의 2가 되고 a는 즉 3분의 2의 3분의 2제곱이다. 이렇게 작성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f의 루트 3분의 2에 대해서 풀어야 되는데 점 C는 3분의 2, 3분의 2라는 사실을 찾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알아내야 되는 건 f의 루트 3분의 2를 넣은 함수값인데 그래서 점 C는 fx인 로그 ax 위를 지나가는 거니까 fx는 로그 a의 x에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3분의 2는 로그 a의 3분의 2다. 이런 사실을 알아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찾아야 되는 f의 루트 3분의 2를 찾기 위한 식을 한번 정리를 하면요. F의 루트 3분의 2는 로그 a의 루트 3분의 2라는 이야기고 로그 a의 3분의 2의 2분의 1제곱이니까 2분의 1 로그 a의 3분의 2가 됩니다. 자, 앞에서 로그 a의 3분의 2는 3분의 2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요 값을 여기에다가 대입해주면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는 정답이 3분의 1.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를 첫 번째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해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면요. x와 y의 부호를 다 반대로 바꿔서 식을 적어줘야 되겠죠. 이 그래프를 직선 y는 x에 대해서도 대칭이동하래요. 자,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할 때는 x와 y의 자리를 바꾸어서 식을 정리해 줍니다. 자, 그래서 x랑 y랑 자리를 바꾸어서 정리를 했고, 그리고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한대요. 자, 그래서 세 번째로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x자리에 x-m을 넣어서 식을 정리를 할게. 자, 마이너스의 x-m은 3의 마이너스 y제곱이고 이 그래프가 네 번째로는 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을 지나게 된대요. 자, 그래서 여기에 네 번째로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x자리에 마이너스 6, y자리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6 더하기 m은 3이 되는 m값은 마이너스 3.
간단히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정의역이 주어져 있고 fx의 함수가 x의 범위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누어서 그려져 있는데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하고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한다고 했고요. 우리는 이 그래프를 각각 분석을 해가면 두 번째에 있는 식은 앞에 나와 있는 마이너스를 밑에 옮겨 적으면 로그 5의 마이너스 1제곱의 x 마이너스 24 더하기 2가 되기 때문에 로그 5분의 1의 x 마이너스 24 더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주어진 두 개의 함수를 비교를 해보면, 분석을 해보면 첫 번째 경우에는 증가함수가 되고요. 두 번째 케이스인 경우에는 감소함수인 그래프가 돼요. 그러고 4에서부터 25까지는 증가함수로 25에서부터 30까지는 감소함수로 그려지는데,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로그함수를 그려보면 4에서부터 25까지는 이런 식으로 증가함수로 그려지다가 25에서부터 30까지는 이렇게 감소함수의 형태로 그려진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고 여기에 지금 양 끝값인, 그러니까 끊어져 있는 값인 x에 25를 대입을 해보면 25를 대입을 하면 로그 5의 25는 2가 되고 아래에도 마찬가지로 25를 대입을 하면요. 마이너스 로그 5의 1 더하기 2는 2가 되기 때문에 얘네는 지금 여기 y값이 2가 된다는 거고 연속인 상태인 거예요. X가 4일 때의 함수값을 찾아보면요. 첫 번째 주어진 식에서 x자리에 4를 대입을 하면 y값이 로그 5의 4가 되고요. 그리고 아까 찾았던 여기의 x자리는 25고요. 그 다음에 자, 요쯤이 x가 30이라고 우리가 놓았을 때 x가 30일 때의 함수값도 한번 찾아볼게요. 마이너스 로그 5의 30 마이너스 24 하면 6 더하기 2가 되고요. 자, 이 값은 로그 5의 25 마이너스 로그 5의 6으로 변형을 해보면 로그 5의 6분의 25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밑이 5로 같고 x가 4일 때의 진수는 4고요. x가 30일 때의 진수는 6분의 25인데 이 두 값을 비교를 하면 로그 5의 4보다 로그 5의 6분의 25가 더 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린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x가 25일 때 y값 2가 최대값이 되고요. 최소값은 x가 4일 때 로그 5의 4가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m 더하기 m은 2 더하기 로그 5의 4가 되고 로그 5의 25 곱하기 4는 로그 5의 100이기 때문에 2 로그 5의 10이 정답이 되겠네요.
1이 아닌 양수 a에 대해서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1이 주어져 있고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1과 y는 ax 플러스 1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지수함수는 a가 0과 1 사이냐, a가 1보다 크냐에 따라서 케이스 분류를 해서 그래프가 다르게 그려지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 a가 일단 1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수함수를 그리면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1 같은 경우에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 되도록 잡고 0,0을 지나가게 이렇게 그려주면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1이고 y는 ax 플러스 1은 0,1을 지나가는 그래프죠. 0,1 요쯤 지나가게 했더니 오직 한 점에서 만나라고 했는데 지금 a가 1보다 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수함수랑 y는 ax 플러스 1의 함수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예요. 지금 주어진 문제에서는 만족할 수 없으니까 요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아웃이고, 두 번째 a가 0과 1 사이일 때의 지수함수를 그려볼게요. A가 0과 1 사이일 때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어진 그래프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인 거는 동일하고 감소함수의 형태로 그려볼게요. 원점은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1을 그리고 y는 ax 플러스 1, y절편이 1이 될 수 있도록 직선을 하나 그릴게요. 자, 여기는 1이 되고 얘가 y는 ax 플러스 1인데 자, 이렇게 되면 오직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가 맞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오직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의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a의 범위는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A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크거나 같다. 뭐보다? A는 2x 마이너스 2제곱보다 요걸 구하라고 했는데 방금 a는 0과 1 사이인 감소 함수인 것을 알게 됐으니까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반대 방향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지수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하고 식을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는 0보다 작거나 같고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4는 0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이 부등식에서 성립하는 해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거나 같게 됩니다. 만족하는 모든 정수 x의 값을 구하라고 해서 1, 2, 3, 4를 합할 거고 합이 각각 5씩 두 세트가 나오니까 정답은 10이 되겠네요. 자, 연립부등식 문제를 푸는데요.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0보다 크다는 부등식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3은 0보다는 크고 x는 3보다는 크고 x는 2보다는 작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의 해를 풀 건데 두 번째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로그가 포함된 부등식이기 때문에 진수 조건부터 살펴보면 진수가 x가 주어져 있으니 x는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진수 조건을 찾아놓고 부등식을 더 풀게요. 로그 x제곱은 2가 내려와서 2 로그 x라고 나타낼 수 있고 플러스 x 곱하기 로그 x 마이너스 2x 4는 왼쪽으로 넘겨서 적을게요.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 로그 x를 공통으로 묶어내요. 그러면 2 더하기 x, 그러고 마이너스 2 묶어내면 또 x 더하기 2가 묶어내지네요. X 더하기 2, x 더하기 2가 공통이니까 x 더하기 2를 묶어내고 남아있는 것 그대로 쓴다. 로그 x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다. 여기에 대한 부등식을 풀 건데요. 요 부등식을 풀어보면 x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로그 x 마이너스 2가 0이 될 때의 x값은 100이기 때문에 100보다는 작다라고 될 수 있고요. 그런데 처음에 진수 조건을 살펴놓고 있죠. 그래서 두 번째 식에서의 최종적인 범위는 0보다는 크고 100보다는 작게 됩니다. 1번과 2번의 케이스에서 공통 범위를 살펴보면 0보다는 크고 100보다는 작고 그리고 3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네, 여기에서 우리는 공통 범위를 살펴보면 공통 범위는 만족하는 x값 1. 자, 여기에서 만족하는 정수 x의 값은 4에서부터 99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얘들에 대한 개수를 살펴보면 99 빼기 4 더하기 1에다가 1 한 개 더 더해주니까 정답은 97개가 됩니다.